그래서 이제 전반기를 또 이렇게 돌아보신다면 어떤 의정 활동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저희 의회 슬로건을 소통과 공감, 신뢰받는 세종시의회였거든요. 저는 소통과 공감, 경청하는 그런 이제 의정활동을 나름대로 하지 않았었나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늘 좀 초심을 잃지 말자 이런 말은 많이 하지만 이걸 지키기가 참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취임사 때도 초심불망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진짜 평생 마음속에 간직하고 늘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해야겠다 생각이 들면서 의정활동하면서 참 많은 일도 있었지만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런 마음들 좀 갖고 임했던 것 같아요. 우리 시가 이제 출산율이 높다 보니까 그런 다자녀 가정이나 아니면은 출산율에 있어서 조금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현재 지난 1년 전만 해도 1.02, 뭐 그 2년 전, 3년 전에만 해도 1.2 막 이 정도 출산율이었는데 지금 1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세종시마저.
한 0.7 정도 세종시마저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타파하고자 작년에 우리 시 조례를 제정했거든요. 세종시 다자녀 가정 입학 축하금 지원 조례.
아.
네, 세 자녀 이상부터 그 셋째 아이부터는 입학할 때, 학교 입학할 때 축하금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교육청에서도 이제 교육비 지원 조례, 다자녀 가정 셋째 이상 아이부터는 매 학기 이제 뭐 준비물이라든지 이제 신학기 물품들 좀 지원할 수 있는 조례를 제정했던 것들이고요.
오. 네.
그 이외에는 뭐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네.
지금 딱히 생각나는 거는
아니,
네.
너무 수많은 일들이 있어서.
예,
근데 그것만으로도 뭔가 훅, 예,
네.
그 현금 지원은 사실은 세종시에서는 굉장히 좀 약간 나쁘게 얘기하면 인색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밀려오네요.
네.
아이들이 이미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걸 끌어냈다는 것이.
예, 그걸 오히려 지금 합계 출산율이 1 밑으로 떨어진 상황에서 큰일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예.
근데 앞서 그 말씀하셨어요.
네.
세종시 의회 의장 하려면 아이 셋은 낳아야 된다.
<laughs> 네.
<laughs> 혹시 개인 계획적이었습니까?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만들 수 있다. 이러한 또 어떠한 계획을 갖고 계신지도 좀 궁금합니다.
보관.
세자녀 아빠로서. <laughs> 네.
물론 아이들이 참 웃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겠죠. 네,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게끔 어른들이 좀 신경 써주는 거. 그리고 지금 저출산 때문에 문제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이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도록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그렇고 지자체 차원에서도 좀 같이 돌볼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또 젊은 청년들이 결혼할 수 있는 장벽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신혼부부 뭐 특별 주택을 공급한다든지 아니면 다양한 정책들로 좀 그런 것들을 좀 노력해 나갈 필요가 있다.
네.
예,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세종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라고 늘 강조를 하고 있는데 세 자녀를 키우시는 입장에서 점수가 몇 점일까요?
네.
세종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다.
네.
몇 점일까요?
저는 100점 만점에 100점 드리고 싶습니다.
100점 만점에? 오, 진짜요?
와,
<laughs>
<laughs> 오, 그 점수를 주신
네.
만족하시는 거예요.
원동력은 뭘까요?
일단 아동 친화도시고요. 안전하고요. 네. 그리고 모든 시의 어떤 시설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편의시설 또는 여러 가지 아이들한테 있어서 환경을 네, 모자람 없이 잘 만들어주지 않을까 해서.
모자람 없이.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셋 나도 <laughs> 괜찮은 도시다라는
예.
네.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지역 담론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살짝 무겁습니다.
네.
경기와 관련한 이런 부분들, 부동산 거래가 이제 스톱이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세수, 그래서 이제 그에 따른 세수 부족으로 인해서 시가 이제 재정난으로 힘들다, 이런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악순환의 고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구체적인 해결책을 좀 갖고 계신지요?
우선은 지금 우리 시뿐만 아니라 전국 시도가 동일할 것 같아요. 재정난이 굉장히 심각한데 우리 시는 또 좀 부동산의 경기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좌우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세수 결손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 보완하려면 좀 자체적인 그런 사업들도 많이 발굴해야 되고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찾아야 되고요.
네.
그리고 지금 상가 공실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 좀 어떤 규제 완화라든지 이런 부분도 필요하겠지만 우선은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 하루빨리 조속히 시작되어서 첫 삽을 뜬다고 하면 그런 이제 현재 여의도에 있는 관변단체라든지 전국에 있는 모든 이제 단체라든지 관련된 그런 기관이나 단체가 이제 세종에 올 텐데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해소가 될 것 같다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또 기업 유치도 필요한데요.
네.
지금 국가산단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보상 문제도 올해 지금 꾸준하게 처리해 나가는 과정이고 있고, 그리고 국회의원 지역구의 국회의원이신 강진원 의원님도 이제 현재 국회 정무위 간사를 맡다 보니까 많은 기업과 그리고 금융권에서 또 접촉이 있어서 좀 대기업 유치하는 데 있어서 탄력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도 의회 차원에서도 어떤 결의문이라든지 아니면은 성명서 꾸준하게 좀 발표해서 전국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어, 음, 네.
네, 또 얼마 전에도 어떤 시민들께서 대화를 나눠봤는데 세종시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는 결국 지금 말씀하신 대기업, 백화점이 들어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갑자기 저는 궁금한 게 또 하나 생겼습니다.
네.
회장님.
예.
옷을 사야 되잖아요.
네네.
백화점에 가거나 아울렛으로 <laughs> 보통 간단 말이죠.
네.
네. 또 세자녀도 있는데 옷 사러 어디로 가십니까?
예. 저는 주로 인터넷으로 많이 삽니다.
아, 역시
<laughs>
아니, 의장님,
역시 젊은 의장.
네.
지역 경제를 위해서 <laughs> 좀
네.
네.
다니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응.
지역에서 뭐 맞춤 이런 정장이라든지.
어. 우리 지역도 많이 다니시죠?
네, 그럼요.
예.
그리고 뭐 백화점은 사실 많이 가지는 않고요.
음.
네.
뭐 굳이 갈 필요는 없죠.
그럴 여력도 없고요.
그러면 세종시에서도 충분히 갈 만한 곳이 많다.
<laughs> 네. 네. 그럼요. 네.
음.
그리고 기성복도 뭐 이렇게 인터넷으로 잘 사면은 뭐 사이즈 같은 것도 잘 본인이 파악하면은 살 수
쇼핑, 음, 음,
네.
있어서.
근데 결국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이제 상권이
네.
그러니까, 네.
많이 이제 활성화가 돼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그래서 이제 지나가면서 계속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많아야 되는데 일단 비어 있으니까.
네.
근데 비어 있는 것도 왜 비어 있어?
음.
안 되니까.
음.
이게 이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악순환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람들이 좀 낮에 돌아다니고 휴일에 좀 돌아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쇼핑몰에 대한 그런 갈증도 시민들은 큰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그래서 뭐 이제 그 대규모 쇼핑몰인 백화점이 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왕왕 있는 것 같은데 그래야 이제 주변 경제도 같이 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근데 이제 아직은 또 규모가 아니라고 하죠?
음. 맞습니다. 네. 음. 네.
우리 시가, 세종시가.
저희 세종시가 인구가 40만 정도 되다 보니까 인근에 이제 대전광역시의 한 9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나 백화점에서 들어올 수 있는 동력이 좀 낮다 보니까 그런데 50만 명이 넘는 쯤에는 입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제 손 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인구 증가에 대한 인구를 늘리는 데에 이제 일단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네요.
예. 네.
네.
저도 기업 유치, 백화점이 뭐 40만 원의 백화점이 꼭 들어와야 된다, 50만 원의 그런 공식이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어떤 그런 백화점이나 아니면 기업 측면에서는 손익분기점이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기준이 통상적으로 한 50만 명이
네, 네.
알겠습니다.
되기 때문에.
또 이제 우리 교통 문제도 짚고 넘어가 보죠.
네.
그러니까 시민들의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이제 불만 사항. 근데 사실 인구 유입, 인구가 늘어나는 것은 참으로 도움이 되는 일인데 그러면 동시에 따라오는 <laughs> 문제가 또 이 교통 문제란 말입니다. 택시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거 의장님도 아시죠?
네.
네, 그래서 택시 잡는 것이 너무너무 이제 힘든 게 또 세종시가 유명하고, 그리고 또 이제 고속도로 아이씨와는 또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맞습니다. 예. 음. 음.
케이티엑스를 타기 위해서는 또 다른 그런 교통수단을 두 번씩이나 이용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
음.
이런 부분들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의회에서도 이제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계신데, 예, 어떻게 이와 관련해서는 활동을 하고 계신지요?
네네. 네. 우선은 세종시 택시 잡기 너무 어렵잖아요.
네.
네.
네, 네.
이 부분이 왜 그러냐 하면 국토부에서 총량을 관리하기 때문에 그냥 마음대로 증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올해 또 68대 추가해서 지금은 이제 500대가 좀 넘거든요. 좀 이런 부분들 좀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좀 건의하고 국토부에도 건의하고 늘 소통하고 이렇게 해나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첫마을 IC 또는 KTX 세종역 같은 경우도 의회에서도 계속 결의안이나 성명서 등 좀 활발하게 이렇게 좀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의회 차원에서도 해야 될 역할들 꾸준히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상임위원회 차원에서도 노력 많이 하지만 저도 이제 의장으로서 꼼꼼히 살펴봐야 될 부분들 놓치지 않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최민호 시장께서 이제 도로공사를 방문을 해서 한솔동 IC 신설을 요청을 했다고 들었는데 저는 이제 KTX 역사 문제도 심각하다고 봐요.
네. 네. 예.
왜냐하면 KTX를 타기 위해서 공무원이나 주민들은 오송역까지 20, 30분을 또 더 가야 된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게 필요하다고 다들 느끼는데 정치권으로 못 풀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충북에서의 그런 반발인데, 그래서 저는 좀 이 세종시 의회에 주문을 하고 싶은 게, 정치권에서 풀려면 세종시 의회가 주도적으로 한번 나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라고 주문을 해보고 싶어요.
네. 저희도 이제 후반기 들어와서 조금 이제 의원님들도 적응을 또 해야 되고 저도 이제 적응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좀 워밍업이 끝나면은 저희도 대외적으로 많은 부분들 저희가 해야 될 역할들 최선을 다해서 좀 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행복도시 세종의 활용 점점이라고 할 국회 세종의사당 <laughs> 건립 규칙이 이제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이게 쑥쑥 잘 나간다라는 그런 느낌은 아니란 말이죠.
네.
이와 관련해서 시의회는 현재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우선은 세종시의 가장 큰 세 가지 현안이 있죠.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그다음에 대통령 제2집무실 설치, 그리고 세종지방법원 설치 관련해서 저희는 계속 꾸준하게 국회와도 그렇고 지역구 국회의원님 두 분과도 소통을 하고 있고요.
대통령?
말씀드렸다시피 의회 차원에서도 결의문 그리고 성명서 발의를 좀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고요. 제가 보고받기로는 2030년에 이제 국회 세종의사당이 건립이 완공될 거라고 예정을 했었으나 조금 늦춰져서 2032년에서 2033년까지 바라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최근에 보고를 좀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멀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아직도 10년?
네.
그래서 좀 빨리, 좀 조속히 좀 착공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저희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당길 수 있는 분. 세종시 의회 믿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현재 이제 최민호 시장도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개헌이 필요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렵다.
<laughs> 네.
그래서 세종시법에 행정수도 세종을 규정하자. 이런 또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이와 관련해서는 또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요?
네. 지금 현재 최근에 연구용역 통해서 세종시법 전부 개정 조례안이, 아, 죄송합니다. 세종시법 전부 개정안이 그렇게 지금 올라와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세종시법 관련해서는 국회에서 다뤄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이제 현재 이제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강준현 의원님과 또 김종민 의원님께서 같이 지금 논의하고 있는 과정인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저희도 세종시법에 또 전부 개정 안에 좀 담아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은 지금도 계속 의회 차원에서도 집행부와 논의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일단 그러면 헌법 개정과 세종시법 개정 투트랙은 불가피한 선택이다.
네. 그렇죠.
네.
어쨌든 개헌을 통해서 세종시에 있어서 국회 세종의사당 그리고 세종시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개헌이 무조건 필수이겠죠. 다만 그것은 아직까지 좀, 네, 좀 미지수가 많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의 세종시법 전부 개정을 통해서 좀 우리 시에 맞는 것들을 좀 찾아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너무 어렵죠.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부동산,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집값이 정말 어디까지 <laughs>
네.
예,
떨어질 것이냐.
아, 네네.
세종시만 유례 없이 가파르게.
특히 세종시가 가파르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시의회 차원에서는 어떻게 이걸 바라보고 계신지, 어떠한 대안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음, 네네. 음, 네. 네. 음, 음. 지난 21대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인 김태년 원내대표님께서 국회를 세종시로 완전히 이전해야 된다. 그 말씀 있음과 동시에 좀 요동이 많이 치면서 세종시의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좀 활성화가 됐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좀 미진하다 보니까 그런 추진이 좀 지금은 하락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다른 것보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 하루라도 빨리 조속히 착공이 된다고 하면 좀 안정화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부동산 거래나 이런 경기 활성화 차원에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정치 얘기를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민주당 세종에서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과연 이제 지역민의 민심을 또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이거는 또 이제 물음표라고도 <laughs> 이제 할 수 있겠는데, 글쎄요, 지역민에게 가깝게 좀 다가가고 있다.
음,
민주당 그렇다고 보십니까?
<laughs> 그렇게 노력은 하는데 이제 시민분들이 보실 때는 좀 미흡한 부분도 많이 있겠죠.
<laughs>
그렇지만은 또 세종시 탄생 과정에 있어서도 그렇고 민주당은 좀 책임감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좀 남다르게 좀 시민분들에게 다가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무한 책임감 갖고 네, 그렇게 세종시를 위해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리고 뭐 늘 소통하고 경청하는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시민분들과. 네.
그 단어를 주로 쓰시는 걸 이제 알았어요.
소통, 경청, 협치.
소통, 공감, 경청, 협치.
네.
오늘 다 알아버렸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게 뭐 사실 정책을 집행하는 것은 시청 집행부이기 때문에 의회가 사실은 주도적으로 뭐 어젠다를 설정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긴 합니다.
네.
뭐 그렇지만 시정이 잘 돌아가게끔 견제를 날릴 수 있는 곳은 또 의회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좀 많은 저희들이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세종보 같은 경우도 지금 또 지역 민심을 반으로 쪼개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천막 농성도 오래됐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세종시 의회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세종보는 편하게 얘기해서 보수 정권에서는 보를 계속 기능을 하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진보 진영에서는 열어서 환경을 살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세종시 의회는 여기에 대해서 뭔가 딱 이렇다는 걸 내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선은 지난 7월에 국회에서 환노위에서 이제 국회의원님들이 내려오셔가지고 좀 현장에 같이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천막 농성하시는 환경단체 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좀 현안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좀 했었는데, 뭐 환경단체에서는 당연히 수문을 열어서 자연의 이치에 맞게 물이 흘러야 된다. 그리고 세종시 입장에서는 세종보를 통해서 친수 공간을 마련해서 물 확보를 해야 된다. 이 과정에서 조금 환노위 국회에서 지금 다뤄봐야 될 부분들이 비단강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연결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정감사나 아니면은 그 상임위원회 차원에서도 좀 질의하고 좀 밝힐 수 있는 것들을 좀 할 예정이라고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그렇게 알고 있고, 우리 의회 차원에서는 좀 더 다양한 의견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시민분들의. 네.
네.
지금 보면 일단 금강에 물이 고여 있을 때는 세종시의 경관이 더 좋아진단 말이죠.
네.
세종시의 경관이 좋아지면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이 아, 보기 좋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결국 시민들의 이런 마음 때문에 세종시 의회가 막 섣불리 나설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시각도 있습니다.
저희도 때에 따라서는 목소리를 내야겠지만 우선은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의회 차원에서도 결의문 성명서 좀 발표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뭐 민심이 반으로 나눠져 있는 그런 세종보 문제가 최적의 대안을 찾아서 세종 시민들 모두가 그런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한국의 정치사회는 정말 분열이 심하죠. 뭐 여야뿐만 아니라 여여 또 야야 같은 경우도 그런데 민주당 역시 또 친명, 비명 간의 그런 대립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종시당에서도 얼마 전에 시당 위원장 선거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또 물론 당 시당 위원장이 되신 강준현 의원과 이강진 후보 양 진영 사이에 또 갈등이 꽤 있었습니다. 네, 좀 화합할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화합해야죠. <laughs> 네. 선거라는 것은 뭐 외부에서의 그런 선거 과정도 굉장히 치열하겠지만 저는 내부의 그런 경선 과정이 더 치열하다고 봅니다.
음. 음.
민주주의 안에서는 당연히 있어야 될 과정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그 과정에서 이제 당원들의 마음을 얻는 부분들이 필요하겠죠.
음.
근데 너무 이게 선거가 과열돼가지고 좀 네거티브나 이런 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들고, 좀 그래도 아름답게 좀 공정하게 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서 이후에는 저희가 다 같이 봉합을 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가야 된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아무래도 세종시의회 또 지방의회 수장이시니까 아무래도 그런 주문들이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네.
협치.
네, 협치.
<laughs> 앞에 이제 호가 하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네.
협치 임채.
협치 임채성 의장님 이렇게.
네. 그리고 민주당은 뭐 정치 얘기 나온 김에 하나 더 질문을
네. <laughs>
네, 네.
드릴게요. 민주당은 2년 전에 연속으로 이어오던
음.
네.
단체장 선거에서 패했어요. 네, 2년 뒤에 선거에서는 시장직을 되찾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laughs> 자신하시나요?
너무 자만하면 또 안 되겠지만 열심히 해서 저희가 무한 책임이 있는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예.
세종시에 있어서는. 그래서 2년 뒤에는 지방선거 때 다시 민주당이 좀 재집권해서 좀 세종시를 위해서 열심히 또 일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당연한 답변이 아니었을까.
<laughs> 더 이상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laughs> 우문현답을 또 이렇게 해주셨고.
<laughs> 네.
또 협치를 말씀하실 것 같기는 한데 어떤 정치를
저도 그것이 듣고 싶어요.
아, 네.
임채성 의장,
만에,
네.
우리 젊은 정치인이 생각하는 나만의 정치, 나는 앞으로 이런 정치를 하겠다. 협치 얘기는 이제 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포함해서.
다른, 네.
포함해서
<laughs> 네.
좀 더 리더십 있게 포용하는 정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좀 이런 포용력이나 아니면은 경험에 있어서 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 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잖아요.
그럼요.
예, 나이를 떠나서 경험도 많이 쌓고 좀 포용하고 또 우리 시민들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역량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그게 앞으로의 정치를 하고자 하는 목표이고 또 하는 이유 아닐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느덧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겠습니다. 사실 많은 시민들이 세종시 의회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전국적으로도 다 모든 분들이 이제 그렇습니다만, 시민들에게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가기 위해서 시의회 차원에서의 노력도 분명히 이제 필요할 텐데, 네, 어떠한 계획이나 이런 활동을 세우고 계신지요?
우선은 저희가 슬로건 말씀드렸다시피 소통과 공감, 신뢰받는 세종시의회. 그래서 첫 번째는 신뢰받을 수 있도록 행동을 잘 해야겠죠. 그래서 의원님들과 시민분들에게 신뢰받을 수 있도록 의정활동 좀 최선을 다해서 임해주시고, 그리고 늘 매사에 좀 신중을 기하시고, 또 앞으로 시 집행부하고도 그렇지만 의회하고도의 그런 협치, 그리고 여야 간의 협치, 또 집행부와 의회와의 협치들 많이 좀 잘 이끌을 수 있도록 리더십을 좀 잘 발휘할 생각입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스튜디오인 세종에 오셨는데 끝으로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남겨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취임사 때도 말씀드렸는데 초심불망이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의정활동하면서 늘 좀 초심을 잃을 때도 많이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럴 때마다 좀 마음을 다시 잡고 늘 처음과 끝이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늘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의정활동할 예정이고요. 또 오직 시민분들만을 바라보고 최선을 다해서 맡은 바 임무를 또 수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토크쇼 스튜디오인세종. 네, 오늘은 세종특별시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된 임채성 의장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다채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